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마지막 날 삼십 일 목요일입니다. 아, 십일월 달 마무리는 잘 하, 하셨는지요? 아, 이제 한 달밖에 안 남았네요. 올해도. 아, 모든 분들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어, 오늘도 산채이야기 십 종 준비를 했습니다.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에 금계 중투입니다. 두 촉이고요. 이 번에 아, 설백 삼 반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두 촉입니다. 삼 번에는 일호라입니다. 두화소심 일호라 두 촉이고요. 사 번에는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두 촉이고요. 오 번에는 천상입니다. 천상 한쪽에 이렇게 신화가 달려 있고요. 천상. 아, 육 번에는 어, 젓가락 단엽입니다. 일명 젓가락 단엽. 완전 후육질에 백월도 이렇게 깊고요. 아, 젓가락 단엽 세 촉입니다. 아, 칠 번에는 중투에서 호로 나왔습니다. 아, 호중투고요. 두 촉입니다. 잘린 촉 포함 두 촉이고요. 아, 팔 번에는 아, 단엽입니다. 단엽인데 이렇게 기역식으로 이렇게 완전 변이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신한되고요. 구 번에는 정일품입니다. 정일품 두 촉이고요. 십 번에는 아가씨 무지입니다. 한쪽에 신한되고요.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소개는 해드렸고요. 아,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번에 아, 금계열 중투입니다. 녹반이 쫙 깔려 있습니다. 녹반이 쫙 이렇게 깔려 있고요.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변이 단엽변처럼 완전 후육질에 이렇게, 이건 모촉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고요. 독반이 이렇게 쫙 깔려있죠. 그 노코로도 들어있고요. 아, 무늬도 좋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독반이 이렇게 쫙 깔려 있습니다. 너무 멋진 종자고요. 변도 좋고 무늬 좋고. 일 번에 단엽 같은 금계 중투입니다. 아, 두 촉이고요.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아, 십이에서 영 점 칠오 이십팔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설백 삼 반입니다. 아우, 무늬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단엽변 같고요. 키도 짤막하니 삼 반 무늬가 너무너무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기부쪽도 보십시오. 화려합니다. 아주 그냥. 그리고 신화, 신화도 삼 반 무늬는 아, 모촉보다는 조금 못하지만은 신화는 완전 단엽으로 나왔고요. 완전 후육질의 단엽성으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아주 멋진 종자. 이런 개체는 정말 귀한 개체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화려합니다. 눈이 부실 정도로 정말 화려하고요. 너무 멋지죠?
이 번에 설백 삼 반, 단엽성 설백 삼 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아, 칠에서 십, 영 점 칠, 이십만 원입니다. 삼 번에는 일월화입니다. 일월화 두화소심, 일월화. 자기 아주 좋네요. 두 촉이지만 자기 너무너무 좋고요. 이 폭이 영 점 팔 정도 됩니다. 아, 두화소심 일월화. 요즘 황화소심으로도 전시회 가면은 많이 각광을 받고 있죠. 아, 일월화 두 촉입니다. 십에서 영 점 팔, 이십삼만 원입니다. 사 번에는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두 촉이고요. 어, 변이 아주 좋네요. 복륜무늬도 살짝 보이는 것 같고요. 자기 아주 좋습니다. 어, 사 번에 어, 호피반 두 촉입니다. 십사에서 영 점 팔, 십삼만 원입니다. 어, 오 번에는 천상입니다. 어, 금계산반화 천상 어, 한 촉이고요. 아, 잎장마다 반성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내년에는 도코로 터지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호가 들어있죠, 옆으로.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벌브도 하나 달려 있어서 뿌리가 아주 건강해서 벌브 하나 아, 분주해서 신화 좀 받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오 번에 천상입니다. 천상 한쪽에 신화 안 되고요. 이십에서 영 점 육, 팔만 원입니다. 육 번에는 아, 젓가락 단엽입니다. 완전 후육질로 배골 깊고요. 이렇게 신화도 완전 후육질입니다. 젓가락 단엽. 부러질 듯한 변에 젓가락 단엽입니다. 아, 육 번에 젓가락 단엽 세 촉이고요. 신화 포함 세 촉입니다. 음, 십일에서 십팔, 영 점 육, 팔만 원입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중투에서 호로 나왔고요. 이렇게 중투 뒤태에서 신화를 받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호로 잘 나와 있네요. 변이 입엽성입니다. 변이 좋네요. 끝마무리도 아주 좋고요. 둥글둥글하니. 아, 호중투입니다. 칠 번에 아, 두 촉이고요. 잘린 쪽 포함 두 촉입니다. 십삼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팔 번에는 아, 단엽입니다. 단엽, 단엽인데 기엽성으로 이렇게, 아, 너무 배골이 깊다 보니까 갈라졌네요. 너무 멋진 종자입니다. 아, 신화는 아주 멋지게 나올 것 같고요. 아, 변도 아주 까랑까랑하니 아주 좋습니다. 배골이 깊게 이렇게. 이거는 갈라졌어요. 벌려보다가 갈라진 것 같고요. 이렇게 신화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아, 이것도 단엽이고요. 아, 두 촉입니다. 신화 포함 두 촉. 팔 번에 아, 단엽성 신화 포함 두 촉입니다. 한쪽에 신화 한 대, 십에서 영 점 칠, 팔만 원입니다. 아주 후육질 아주 좋습니다. 구 번에는 정일품입니다. 작은 조금 어리지만 무늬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정일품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립니다. 정일품, 아, 호피반이죠. 정일품 두 촉, 십에서 영 점 오, 육만 원입니다. 십 번은 아가씨 무지입니다. 아, 그 유명한 아가씨 무지죠. 아, 원래 아가씨가 중투에서 나온 거라 음, 반물이 살짝 있는 것도 같고 그러네요. 뭔가 보이는 것 같으죠? 아, 중투에서 나오는 거라 언젠가는 터지리라 생각합니다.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라고요. 아, 중투 무지 한쪽에 신화 한 대, 자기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신화 한 대지만 아, 두 촉이고요. 육에서 십육, 영 점 팔, 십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말씀드렸고요. 이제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 번까지요. 아, 일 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일 번에 금계열 노코입니다. 노코 중투고요. 이렇게 녹반이 쫙 깔려있죠. 이렇게 녹반이 쫙 깔려 있습니다. 편도 아주 좋고요. 후육질에 편이 아주 좋습니다. 어, 단연 못지않게 아주 좋은 종자고요. 금계 중투입니다. 일 번에 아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일 번에 금계 중투고요. 두 촉입니다. 아, 십이에서 영 점 칠오 이십팔만 원입니다. 아, 이 번입니다. 이 번에는 삼 반이 정말 화려하죠. 아, 짤막한 변에 삼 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키가 다 컸는데도 아, 모축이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키가 짤막하고요. 아, 모축은 성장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그런데도 소멸이 이렇게 안 되고요. 신화 올라올 때 너무 예쁘게. 아, 올해는 삼 반 무늬가 조금 아, 모촉보다는 못하지만 그래도 전면으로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편이 단엽성으로 이렇게 멋지게 올라왔고요. 아, 멋진 종자 삼 반. 너무너무 화려하고 너무 멋진 종자입니다. 아, 이렇게 삼 반, 아, 자마가 또 달려있네요. 음, 엄마 쪽으로 자마가 달려있네요. 엄마 쪽 삼 반 무늬가 더 예쁘니까. 아, 삼 반 무늬는 아주 다 좋습니다. 단엽이라 해도 될 만큼 예쁜, 아, 삼 반입니다. 짤막한 변의 삼 반. 뿌리 최상이고요. 뿌리도 아주 좋고 자마도 또 달려있습니다. 이번에 아주 아름다운 설백 삼 반 두 축입니다. 아, 칠에서 십, 영 점 칠, 이십만 원입니다.
삼 번에는 일호라입니다. 일호라, 두화소심 일호라죠. 작도 아주 좋고요. 아, 뿌리도 건강한 뿌리 다섯 가닥 있습니다. 아, 뿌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두 촉에 아, 신화의 뿌리가 세 가닥, 뒷대 두 가닥, 작도 아주 좋고요. 아, 삼 번에 일호라, 아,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아, 두화 소심이죠. 십이에서 영 점 팔, 이십삼만 원입니다. 사 번에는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아, 뿌리는 잘린 뿌리도 있지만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 두 촉이고요. 작도 아주 좋고. 호피반. 아, 호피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 사 번에 호피반 두 촉이고요. 십사에서 영 점 팔, 십삼만 원입니다. 오 번에는 천상입니다. 천상. 아, 한쪽에 신화가 한 대 달려 있고요. 아, 복륜으로 무늬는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호박, 호박인 것 같아요. 아, 반성이 이렇게 잘 들어 있으면서 아, 아, 반성이 들어있네요. 호도 가위가 약간씩 들어있고요. 아, 이거는 저렴하게 가져가셔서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게 반성이 다 들어있습니다. 이러면은 노크로 백 퍼센트 터지죠. 반성이 다 들어있네요. 아, 호피반, 아니 천상, 천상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한쪽에 벌브도 하나 있고요. 건강한 벌브 하나 있고, 어, 신화도 한 대 달려 있습니다. 벌브 하나 떼서 뿌리가 아주 좋으니까 벌브 하나 떼서 종자 또 신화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오 번에 천상 한쪽에 신화 한 대입니다. 이 폭은 영 점 육이고요. 팔만 원입니다. 아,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젓가락 단엽입니다. 일명 젓가락 단엽. 완전 후육질이고요.
아, 신화도 이렇게 완전 플라스틱 같은 후육질입니다. 아, 뿌리도 최상이고요. 세촉입니다. 세촉. 육 번에 아, 젓가락 단엽입니다. 십일에서 십팔, 영 점 육, 팔만 원입니다. 아, 칠 번에는 아, 중투에서 삼 번 호로 나왔네요. 중투에서 호로 나왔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입엽성의 변이 아주 좋고요. 아, 뿌리도 이 정도면 뭐 괜찮습니다. 아, 아, 생장점도 살아있고요. 뿌리는 나쁘지 않습니다. 아, 중투에서 호로 터진 난초. 칠 번에 아, 십삼에서 영 점 오 두 촉이고요. 육만 원입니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종자가 아주 좋아요. 어, 단엽이죠. 배골이 너무 깊어갖고 산반성이 강하다 보니까 배골도 깊고 산반성이 강하다 보니까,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전진촉인데 너무 밑따라서 분주를 했고요. 어, 신화도 이렇게 밑따랐는데 뿌리가 두 가닥 내렸습니다. 아, 신화도 분주를 해서 따로따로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대로 키우셔도 되지만 이렇게 누여서 키워야 되기 때문에 신화를 이렇게 세워놓고 이거는 약간 누여놓고 이렇게 키우면은, 어, 제대로 성장을 할 것 같습니다. 뿌리도 아주 좋고요. 뿌리 다섯 가닥 있습니다. 건강한 뿌리 다섯 가닥. 종자 우수종자목이고요. 팔 번에 아, 단엽성입니다. 아, 뭐라고 써져 있네요. 단엽 기업이라고 했었네요. 팔 번에 단엽 한 촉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영 점 칠입니다. 팔만 원이고요. 어, 구 번에는 정일품입니다. 작은 조금 작지만 아, 무늬는 아주 잘 들어있고요. 정일품 안 갖고 계신 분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어, 작은 어립니다. 하지만 무늬는 잘 들어있습니다. 뿌리도 이 정도면 괜찮고요. 정일품 호피반이죠. 아, 구 번에 호피반 정일품 두 촉입니다. 아, 이 폭은 영 점 오고요. 아, 육만 원입니다.
십 번에는 아가씨 무지입니다. 아가씨 무지. 제가 지인분 집에서 아, 아가씨를 가져왔는데, 아, 무지를 키워서 지금 호로 하나가 터졌더라고요. 네, 오래 키우면서 분주를 해, 해가지고 제가 두 분을 가져왔습니다. 잘 키우셔서, 원래 아가씨가 아, 중투였기 때문에 아, 언젠가는 터질 겁니다. 이렇게 약간 반성도 있어 보이기도 하고요. 아가씨 무지 작도 아주 좋고요. 뿌리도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요. 뿌리가 일곱 가닥 있네요. 뿌리 아주 잘 내렸어요. 아, 십 번의 아가씨 무지 두 촉입니다. 아, 육에서 십육, 영 점 팔, 십이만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 뿌리들 다들 좋습니다. 아, 안 좋은 뿌리 거의 없고요. 아, 오늘 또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꽤 추우니까 아, 감기 조심하시고요. 날씨 관리, 아, 갑자기 또 한파가 들이닥칠지 모르니까 날씨 관리 잘 하시고요. 아, 동해로 인해서 죽는 일은 없게 아, 난방도 미리미리 어, 준비해 두시고요. 아, 그리고 내일 아침에 아침 열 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